서울에서 무려 10년간 이사 걱정 없이 장기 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 10년 후에는 감정평가액에 맞게 우선 분양권이 주어지는 단지. 거기에 지하철 노선 5개가 지나가는 마포구 상암 DMC역 10초 거리. 또 거기에 1군 브랜드 힐스테이트인데요. 누가 봐도 1등 입지에 누가 봐도 괜찮은 조건입니다만, 그러나 또 반대로 호불호도 극명하게 갈리는 물건이기에 아주 간단히 핵심 내용과 의견이 나뉘는 이유, 그리고 세대 영상을 보며 임차 가격까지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민간 임대이다 보니 시세보다 높은 임대가로 책정되어 있었기에 이번 주부터 일부 타입 할인으로 새로 시작되는 것이고요. 우선 아파트 이름은 힐스테이트 DMC역이고요. 이름에 걸맞게 서울 마포구 DMC역 초초초 역세권입니다. 36층 2개 동 299세대이며 전용 59타입부터 75타입까지인데요. 입주는 2027년 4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DMC 최중심 입지에 들어서기에 인프라에 대해선 얘기할 필요도 없는데요. 마포농수산물시장, 증산종합시장, 이마트, 홈플러스, 메가박스 등이 코앞이며 증산도서관, 증산초, 증산중, 연서중, 가재울고, 상암고 등이 있고 매봉산근린공원, 불광천, 월드컵공원, 하늘공원, 난지 캠핑장 등 힐링 공간들도 가깝습니다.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교통이겠죠. 지하철 6호선과 공항철도, 경의중앙선이 다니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이 바로 옆집이며 향후 DMC역에 대장홍대선, 강북횡단선까지 개통되면 무려 5개 노선이 지나는 환승 역세권 입지까지 갖추게 됩니다. 호재를 체크해 보자면 수색 역세권 개발이 추진되고 있기에 일대의 롯데백화점, 롯데몰, 오피스텔로 구성된 상암 DMC, 롯데 복합 쇼핑몰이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상암 DMC역 주변을 모르는 분들은 없으니 구구절절 추가적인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 이유를 볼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장기 전세 비용을 봐야 합니다. 59타입은 6억 3천대, 75타입은 8억 내외인데요. 이는 주변 시세와 거의 비슷하거나 구축에 비해서는 약간 높은 금액대입니다. 신축이고 브랜드이고 초역세권임을 감안하면 가격 경쟁력 있으며 추후 우선 분양 권한과 전매 투자도 가능하기에 괜찮은 금액대가 아닐까 하고요. 그래서 빨리 오시는 분이 같은 비용으로도 더 좋은 세대를 찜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물건이 몇십 개 안 남았기에 금방 끝날 것 같긴 하지만요.
사실 입주가 진행될 4년 후 2027년에는 부동산 경기가 어떨지 아무도 모를 테고 그때의 전세 시세도 어느 정도일지 알 수 없는 게 맞는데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선택지가 둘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DMC역 아파트는 민간임대 방식이기에 어떠한 자격 조건도 없으며 심지어 전매용 투자로도 가능하다는 특징도 있는데요. 지금 내가 교통과 인프라가 완벽한 서울 상암 주변에서 장기간 집주인 눈치 안 보고 이사 걱정 없이 안정적인 거주를 하다가 10년 후 누구보다 우선적으로 분양 전환할 의사가 있으시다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물건임이 확실한데요. 가전 가구 대부분이 무상 제공되는 준풀옵션 아파트를 일단 찜해뒀다가 자녀의 결혼이나 분가를 미리 대비하는 방법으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낸 전세 비용은 고스란히 세이브되기에 분양 전환 시 사용할 수 있으며 4년 후 DMC역 주변 발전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말이지요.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